경기가 계속되면서 두 번째 게임인데 벌써 목이 아프기 시작했어요.
창공 역사상 가드들이 이렇게 잘한 경기는 오늘이 처음이자 마지막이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네, 앞으로도 잘해질 것 같아요.
경기 할 때마다 경기력이 올라오고 있어서 저도 약간 놀라고 있습니다. 우리 운영이 형도 경기력이 좀 올라와야 될 텐데 한 2주 만에 다 잊어먹었다니 당황하셨어요. 자, 갑니다.
보통 맨투맨을 서도
근데 도현아, 나랑 바꾸면 안 되겠니? 네. 아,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해설하는 게 여러분 들으실 때 뭐 역관네 이런 생각 하실 수 있는데, 아, 이거를, 야, 좋아.
네. 메이드 하나요? 잘 빠져나왔어요.
야!
네, 빠져나오면 좋겠는데.
아, 이게 나이가 드니까 해설하는 게 힘들어. 진짜 힘듭니다. 이거 안 해보신 분들은 뭐 하시는데 직접 와서 좀 해주셨으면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63번의 선수가 기교가 좋네요.
서상기! 아!
뒤에서 친구를 본 것 같아요.
네, 아는데 늘 필요는 없었다는 거죠. 김남건 선수 좀 아쉬웠던 파울인 것 같아요. 저 거리에서 넣으려면요, 대단히 어렵습니다.
네. 그렇죠. 오히려 3점보다 더 어려운 거리가, 네.
아, 더 어렵죠. 서상기 들어갑니다. 제가 갈 때 창공 리빌딩 이후 오늘이 최고의 경기력입니다.
네. 예전엔 창공도 나이대가 있는 팀이었잖아요.
많았죠. 안 들어갔고요.
터치아웃인가요?
아, 조희준 오늘 약간 헤매는데요. 여기 사이다 팀장님이 되게 칭찬 많이 했거든요.
네.
근데 오늘 저기 칭찬이랑 관계없는 좀 플레이 많이 보여줍니다.
리바운드.
맞아, 삼각대 하나 설치했어. 야, 거기 대해서 탱크도 있죠. 아니, 내 저거 펜. 잠깐만. 야! 자, 마광용, 광용, 여기가 원래 주득점 코스인데 안 들어가네요.
무릎이 안 좋은 게, 네, 티가 나는 것 같아요.
원래 마광용은 이거는 거의 한 골이었거든요.
네.
확실히 그 부상 입었던 후에 힘을 못 받는 것 같아요. 점프 뛸 때 빵 뜬다는 느낌이 없어졌어요.
밸런스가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자, 김효준 인천대 스타트 이후 제일 잘하고 있는데, 자, 비디아킴 생각이 많아요. 비디아킴 들어갑니다.
야, 저 floater는 신기하네요, 볼 때마다.
야, 진짜 좀 어려운 floater인데, 그죠?
아예 자기 기술로 만든 것 같아요.
네, 자기 기술로 맞아. 일단 얼굴 들이밀고 그 다음에 슛 던지는 선 얼굴 후슛.
네. 네.
네, 좋습니다.
아, 잘 쳤어요.
아, 기가 막혔어요.
와, 2대1 잘했네요.
창공 3번 김효준 칭찬합니다.
대학생 때 봤을 때보다 진짜 기량이 훨씬 엄청 많이 든 것 같아요.
많이 늘었네요.
미들. 앞에 뛰는데요? 앞에, 아, 걸렸어요.
아, 잘 봐. 자, 마스크가 벗겨졌는데, 네, 일단 잠깐 스탑을 해야 됩니다. 네, 마스크 벗겨진 남자 김효준. 옷이 안 벗겨진 게 다행이죠. 예전에 경기하다가 바지 벗겨진 적 본 적 있어요.
아, 정말요?
예, 넘어지면서 잡아 내려가지고.
서비스요?
자, 선수 교체요?
볼 나가.
아니야?
볼 나갔어, 볼 나갔어, 볼 나갔어요.
오케이.
있다고요? 빨리 잘 뺐는데요? 아, 서상기, 이름 뭐예요? 서상기 선수 맞나요?
약간 이제 절뚝절뚝대는 모습이 약간 좀 이상한데? 그죠? 서상기 선수 보면 절뚝절뚝대요. 어디가 안 좋은 것 같은데?
무릎이 원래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계속 뛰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전방 십자인대 수술을 역사상 제일 많이 한 선수가 닥터바스켓의 그 친구 이름 뭐더라? 4회. 그 다음에 여기 어디죠? 거기 아, 이거 포천스톰의 이정철 선수가 3회. 전방 십자인대 우리 이번에 저희 해설 의원 중에 한 명이에요. 누구죠? 이 누구야? 그 친구 이원섭 이번에 세 번째 수술했어요. 수술하지 맙시다. 마음이 아프.
3점, 뭔데요?
김남건! 아, 안 들어갑니다. 오늘 사이다가 이거 자율리그의 황제인데
창공 경기력이 좋아서, 네.
2회 연속 우승이거든요? 지난 대회 때 압도적 우승했어요. 자, 갑니다. 좋은데 창공!
네, 이야!
들어갑니다!
진짜 어려운 미들슛인데요, 이거.
어려운 건데 저거를 풀업으로? 사이다 선수 여기 작전 타임입니다.
사이다. 네, 31대 25로 앞선 상태에서, 창공이 앞선 상태에서, 사이다 작전 타임입니다.
이거 하나 하는데 실수.
응?
성현이 거 엄청 봐요.
<laughs>
혹시 파울 4개 이렇게 말씀드릴까요?
아, 개인 파울 4개면요?
너 이거 안 봤지?
저 방금 대충 봤어요.
아니?
네, 말씀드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떻대? 아니 그게 아니라 영상 재밌게 만들지 않았냐?
형원이 형, 파울 4개 불러줘요? 개인 파울 4개 나오면 불러줘요?
마이크 있어. 개인 파울 4개 때만 불러줘요.
네, 레드
야야야, 그거 여기 세팅해라 좀 이따가.
몇 번이? 누구?
30번이요.
대영이 형, 30번 파울 4개. 형만 30번 파울 4개. 30번
30번이요, 30번. 30이요, 30.
파울 4개.
김남건.
아.
너 이거 세팅해. 저쪽에 세팅해.
파울.
내가 할 테니까 세팅해 빨리. 저 갖다 줘.
4개예요.
자, 경기 계속 이어집니다.
네.
BDRK.
이동민 선수가 다시 나왔네요.
네, 아까 생각보다 그 세게 안 나고요.
3점 들어갈 법한데?
자, BDR킴도 힘이 좀 없어요. 지금 보면 또 광명대에 뛰고 온 그 여파가 미치고 있어요.
저 두 경기 앞에 뛰고 왔으면 세 경기째거든요, 이게. 예전에는 세 경기 뛰어도 뛸만 했는데, 이게 보통 요즘 대회 그렇게 안 진행되잖아요.
자, 갑니다.
뛰어도 nothing이죠? 이거 nothing이죠?
이동민, 네, 이건 좀 무리했어요.
와, 패스가,
자, 야, 이거를
패스가 좀 아쉽네요.
김경희 선수. 네, 이건 좀 아쉽네요. 김경희, 아. 야하, 이걸 어떻게 왼쪽으로 가는데? 야, 파울이고요.
아, 잘 패스.
야, 오늘 김효준 인생 경기합니다.
날이네요. 날이네요. 날이네요.
네, 인생 경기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쁘게 만들진 않는데 우당탕탕 하면서 잘 만들.
일단 젊으니까. 여기 꽂고 그리고 얘는 여기다 꽂고.
어디도 4개.
55번 꽂아야지.
아, 마이크 있어서 할게요.
이거 어디 갔니? 찾아봐. 여기다 꽂아야 돼, 전화선. 어디다. 이거 아닌데, 이거 저건데? 이거 아니에요. 이건 어디서 나와? 이거 아니야.
네, 점수차 7점으로 3쿼터 벌어지고 있고요.
잠깐만.
예상과는 다르게 사이다 트래블링이죠, 트래블링이죠.
아니, 얘 전화선 없어? 얘가 됐어. 그렇게 얘가 이거 가고요. 그 다음에 얘가 어느 선이지? 네, 이 선이지. 이 선 뜯고 저기다가. 자.
3점도 있나요? 3점도 있나요? 오. 자, referee time 불러줘야죠.
야, 너 어디 가?
어?
어디 가?
다시 와서.
나왕영 선수인가요? 아, 네. 네. 34대 27. 아닌 것 같은데? 32대?
32대 27이요.
이거 어디 갔지?
어떤 거 말씀이세요?
아웃.
저 마우스 어디 갔냐?
자, 경기 진행되죠. 경기 진행되죠. 이거 타임 때, 이게 타임 때 찍었는데 그냥 자기들끼리 얘기할 수 있으면 delay 되기 때문에 심판이 콜 줄 수 있거든요.
찍었는데 그냥 계속 자기들끼리 회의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네, 근데 네, 뻔히 알 겁니다. 이런 경기들 꽤 많이 있었기 때문에. 자, 34-27 사이다 지금 당황하셨어요, 지금.
외곽,
야, 비디아기 잘 뺐고, 이경욱! 이경욱!
이건 어렵죠?
안 들어갔나요?
리바운드?
자, 확실히 사이다가 그 트랜지션이나 볼, 공 없을 때 움직임이 너무 약해졌어요, 지금.
김효준 미들?
안 들어가고요.
다시 리바운드.
와, 활동량에서 압도하고 있네요.
아, 너무 떨어져요.
갑니다, 이동민.
알겠죠?
이동민!
야!
바스켓! good입니다. 야, 사이다 쉽게 안 보내네요.
그쵸. 기량 자체가 좋으니까요.
20번.
어찌됐든 대학 선수 한두 명 껴놓고 하면,
근데 이동민은 현재 그러니까 선출 가드 중에서 top 5 안에 들어가지 않나, 여기서.
네.
일단 속공 하나로는 먹어주니까요. 야, 30점, 4점 차밖에 안 납니다.
김효준 선수가 이동민 선수 앞에서 공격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야, 이동민이 아까 다쳤던 선수 맞나요? 그 손이 아까 손을 약간 왼손이
아, 김태형 안 쏘네요.
왜 안 쐈을까요?
자신감이 떨어진 것 같아요, 지금.
조준, 이동민
짧은데,
확실히 슛에 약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속공 능력 대비해서 슛이 약한.
아니, 그냥 슛이 약한 편이에요. 자, 아, 이거!
아, 급해요, 급해요.
야, 이거 어떻게?
살려냈어.
야, 잘 뺏겼어요! 이거 막기 쉽지 않겠는데, 이동민!
네.
야!
이게 스코어가 있는 선수가 하나가 껴있으면 급해요. 창공 급해요. 너무 급해요. 김태형 3점. 지금 분위기를 타고 있을 때는 저런 플레이들이 좋은데 자기들 흐름이 아닐 때는 상대한테 공격 넘겨주는 골밖에 안 되거든요. 잘 빠져나왔고요.
야, 이거를?
우와.
야, 어려웠다는 슛은 잘 들어가네요.
네. 이게 언제까지 갈지는.
창공 윤남호 선수. 오늘 창공 가드라인 이렇게 잘하는 거를 오늘 이 경기로 처음 알았습니다. 칭찬합니다.
그동안 제가 좀 많이 좀 폄하를 했거든요.
네.
오늘 너무 잘하고 있어요. 불안하긴 한데 잘해주네요.
네, 불안하고 어려운 모습은 보이긴 한데 어쨌든 메이드가 돼가고 있으니까요.
아, BDR팀!
근데 파울 잘 해낸 거죠. 큰 파울도 아니었고 시간도 2초밖에 안 남았으니까 파울 굉장히 잘했다고 할 수 있죠. 네, 3쿼터 32대 36.